뒤에 있는 남자가 아까부터 계속 쳐다보네.
연락처 물어봐.
날 좋아하지 않을 거야. 으악, 여기로 오잖아.
아까부터 계속 봤는데 연락처 좀 주실 수 있나요?
저요?
네, 딱 제 이상형이셔서요.
민아야, 민아야.
부끄러워진 민아는 도망치는데,
민아야, 잠깐 서봐.
네가 정말 부러워. 너는 날씬해서 남자들이 좋아하잖아. 나 같은 애는.
야, 그렇게 생각하지 마. 너도 충분히 예뻐. 그 남자가 눈이 먼 거야.
나 먼저 갈게.
하지만 민아는 받아들일 수 없었고 극단적인 다이어트의 길로 빠져들었습니다. 며칠 뒤
민아야, 요즘 바빠? 오늘 점심 같이 먹을래?
나 지금 운동 중이라 연락할게.
민아 씨, 두 세트 남았어요.
트레이너님, 오늘 아침에 달걀 하나만 먹었어요. 진짜 못하겠어요.
민아 씨, 자신이 뚱뚱하다고 생각하세요? 이 세상에 뚱뚱한 여자는 없어요. 자기 관리 못하는 여자만 있을 뿐이죠. 힘내요.
저 이렇게 날씬해질 수 있을까요?
딱 세 달만 해봅시다. 저를 믿어보세요.
민아야, 무슨 일 있는 거야?
나 요즘 단식 다이어트 중이야. 봐봐. 트레이너가 짜준 식단표야.
미쳤어? 그렇게 굶으면 몸 망가진다고. 어서 밥 먹어.
안 돼. 이번 달에 십 킬로그램 더 빼야 한다고.
제발 정신 좀 차려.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.
넌 타고난 몸매니까 날 이해 못하는 거야. 나도, 나도 너처럼 날씬해지고 싶어. 남자들한테 사랑받고 싶다고. 내가 잘못했어? 앞으론 나한테 밥 먹자고 연락하지 마.
과연 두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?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이 부를 눌러주세요.